제6장 224쪽이죠. 5장이 도기 불행의 부인저, 도는 세상에 행해지지 않을 것이다. 지자 현자들이 꽤 많긴 많은데 한쪽으로 치우쳐요. 도는 지행이 병진해야 되고 같이 가야 되는 건데, 그런 걸 이제 논어에서 중용, 중항, 중행, 중항 이런 식으로 표현하죠. 그래서 아니요, 너와 내가 오로지 중행을 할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얘기를 논어에도 나옵니다. 그만큼 이 중용을 실천하는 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으니까 아유, 우리 그만합시다. 그게 아니고 지금 하는 방법을 자세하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이 중용이라는 책이 그런 책입니다. 특히 대학과 중용과 연결하면 이 명명덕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착실하게, 특히 중용이라는 책은 제자들에게 중용을 가르치기 위한 그 교수들에 대한 책이에요. 그래서 6장은 어떤 얘기냐? 지금 아까 도가 천하에 행해지지 않을 것이다. 주자가 줄을 달기 뭐라고 달았어요? 유불명고로 불행이라, 이렇게 설명했잖아요.
네.
도가 먼저 밝혀져야 돼. 밝혀지지 않아. 도가 먼저 밝혀진다는 게 구체적으로 뭐냐? 제가 설명했죠. 공자가 오경을 세상에 피시고, 주렴계 선생이, 주자 선생이 사서 집주를 달고, 이런 것들이 도의 밝혀짐이에요. 도가 밝혀진 거예요. 그게 먼저 이루어지지 않고, 그렇기 때문에 도가 행해지지 않는 것이다. 그런 얘기. 자, 그래서 지금 6장에서는 도를 밝히고 도를 행하신 분 얘기, 순임금 얘기를 제일 먼저 드러납니다. 자, 이런 분은 또 이렇게 하셔가지고 도를 밝히시고 도를 행했다. 그런 얘기. 자, 보겠습니다. 자왈, 수는 기대지하여 신저. 수는 대지. 여기서 기는 이제 감탄사죠. 참으로 어마어마한 지혜로우신 분이시구나. 그러니까 대지라는 얘기는 앞에 얘기 나왔던 지자, 현자를 뛰어넘는 거죠. 대지야여 신저. 수는 어떻게 해서 그렇게 대지하냐? 대지자냐? 요 뭐 많이 인용되기도 하고 중요한 말인데요. 호문이 호찰 이언하시지, 은하기 양선하시며 집기 양단하사 용기중어 민하시니 희사이위 순호신저. 호문 잘 묻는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호찰 이언, 이 이자가 가까울 이자예요. 주변에 그 천근한 가까운 얘기들을 잘 관찰해요. 예를 들어서 자기 참모들하고 어디 가서 이제 식사를 하는데 그 참모 중에 한 사람이 밥을 먹다가 뭐 이상한 얘기를 하나 툭 던지면서 그 자기도 모르게 그냥 툭 던지는 얘기가 있다. 그런 얘기를 그냥 흘려듣지 않고 그냥 잘 듣는다. 아, 이 얘기 속에 뭔가가 담겨 있다. 예를 들어서 보좌관이 같이 식사를 하다가 밥이 잘 안 넘어갑니다. 뭐 그런 얘기를 흘려가면서 밥이 잘 안 넘어갑니다. 이렇게 얘기했다면 거기에는 이제 뭐 홍수가 난다든가 여러 가지 재난 때문에 백성들이 고통 속에 있다는 그 얘기가 확 들어오는 거죠. 그래서 그 천근한 말도 잘 관찰하시고 그리고 잘 물어. 그 뭐 그렇게 그 쇼맨십 하지 말라고 그래도 왜 정치인들 시장 가가지고 자꾸만 시장 돌잖아요. 그게 그 백성들한테 이렇게 묻는 모습을 자꾸만 보여주려고 그러는 겁니다. 자세하게 묻고 호문이 호찰리야. 그래서 거기서 훌륭한 지도자들은요, 거기서 전체의 흐름을 파악해.
그래서 김영상, 김대중 때도 그랬습니다. 정치 은퇴한다고 해놓고서 다시 복귀할 때는 어떻게 복귀하냐? 시장이나 이제 민심을 살피는 거죠. 돌아다니는데 김대중 선생이 다시 나왔다. 막 환영하고 난리가 나는 거예요. 그런 걸 이제 보이려고 하는 그런 측면도 있지만 민심을 자세히 관찰한다는 그런 자세를 보여주는 측면입니다. 그래서 이 호문이 호찰리언이라는 것이 이제 이 순임금이 대지자가 된 첫째 조건이에요. 호문이 호찰리언. 그래서 평상 일반인들, 평상인들이 툭툭툭툭 내뱉는 그런 얘기를 듣고 거기서 정치의 요체, 앞으로 자기가 나가야 될 길, 이런 것들을 발견해내지 못하는 사람은 정치 지도자가 될 자격이 없어요. 두 번째가 은학이 양선입니다. 은학. 이 세상에는 악한 사람들 굉장히 많거든요. 이 악한 사람들을 전부 일일이 해가지고 발본색원한다는 말이 있죠. 그거 무지 어려운 일이에요. 특히 발본색원하는 말은요, 우리 유가에서 나온 말이 아니에요.
법가죠.
법가에서 나온 말이에요. 그런 거예요. 보통 흔히 유가가 발건세건하고 막 그런 학문으로 이제 이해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유가에서는 발본색원 안 해요. 여기 봐요. 은학이 양선인데 악을 자꾸만 덮어줘. 그리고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거를 높여줘. 그게 양선입니다. 양이 드날릴 양, 드높일 양, 그런 자예요. 선양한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랬을 때 이 악한 사람들이 저절로 꼬리를 내려야 돼. 근데 꼬리 안 내리는 악한 놈들도 있죠.
네.
그럴 때는 어떻게 해?
목을 쳐야죠.
쳐야죠. 쳐야 됩니다. 그래서 그 서경에 보면 순임금이 사융을 벌한다, 이제 이런 얘기가 나와요. 사융을 죽인다. 이 사융은 어떤 사융이냐? 이 은학이 양선을 해줬는데도 자기가 악한 그 줄도 모르고, 아, 저 순임금 저거 순댕이네, 그냥 막 악행을 이제 저지르는 거예요.
내가 이런 면도 있어. 그러고 사형을 다 처벌을 해버렸어. 그리고 자기는 하나도 화가 나 있질 않아. 그러니까 백성들이 볼 때는 어떨까요? <laughs> 와, 예? 소름 돋죠. 뭐. 그래서 막 그 공격하고 그러지 않고 가만히 있는데도 알아서 잘 <laughs> 알아서 거의 그 마오쩌둥이 이런 정치 엄청나게 많이 했다는 거예요. 직접 하지 않고 다 이렇게 지켜보는, 도저히 안 된다고 봤을 때 이제 치고. 그 중국 사람들이 마오쩌둥에 대한 존경심이라는 건 굉장해요. 내 처음 중국 갔을 때 택시 운전 기사들이요, 앞에 마오쩌둥하고 등샤오핑 사진 앞에 이렇게 걸어놓은. 근데 그 앞에 1번은 마오쩌둥이에요. 등샤오핑은 뒤에 있어요. 그 마오쩌둥이 저지른 악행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 문화대혁명 뭐 이렇게 해가지고 자기 그 애첩 강청. 그런데도 그 공과 과가 있는데 그 어마어마한 나라, 그 중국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그러더라고. 그 어마어마한 나라를 하나로 묶은 게 마오쩌둥이라는 거예요. 이 중국 사람들은 마음속에 뭐가 있냐면요, 그 아편전쟁 이후로 응? 서구 열강한테 이 침탈당, 그냥 그 중국이라는 세계의 지존이라는 이런 자존심에서 그때 완전히 바닥을 긴 거예요. 어? 중국 사람들이 아편을 먹고 길거리에 쓰러져 있고 아편 달라고 그러고, 이게 막 홍콩 같은데 뭐 상하이 같은데 막 널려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홍콩 영국한테 내주고 마카오도 내주고 상하이도 <laughs> 그때
거의 조개지로 다 남의 땅이다시피
예, 뭐 남의 땅으로 다 나눠져 있을 정도예요, 상하이도. 그러니까 막 자존심이라는 게 거기다 일본한테 붙어가지고 또 깨졌죠.
네.
중일전쟁. <laughs> 그래가지고 중국인들의 자존심이라는 게 바닥을 쳤어요, 아주.
야, 하다못해 옆에 일본한테도 깨지니까 <laughs> 청일전쟁에서 지고 그 다음에 또 중일전쟁에서 또 지잖아요.
중일전쟁에서
그래서 그 바닥난 자존심, 그것을 보상을 해준 최초의 사람이 마오쩌둥이에요. 아우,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그래서 마오쩌둥이 중국을 통일한 거는 또 뭐를 통해서 통일한 거냐? 공산당을 통해서 통일했다. 그래서 공산당이 없으면 没有共产党没有中国 딱 그러더라고요. 처음 봤을 때 그 얘기 굉장히 인상적이었어요. 그것도 뭐 중국의 공산당 간부가 하는 얘기가 아니고 일반 백성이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야, 이게 그게 깔려 있네 지금. 그런데 뭐 지금 저게 제가 그 중에 한 사람한테 물어봤어요. 중국이 이 공산당 조직이 언제까지 갈 것 같으냐. 제가 그때 만났을 때 1990년대 초였어요. 몇 년 정도 더 갈 것 같으냐. 그 사람 예언이 뭐냐면 공산당 정부가 7, 80년 이상은 못 갈 거다. 언제 수립됐어요? 1900
49년에 중화인민공화국이 수립됐어요.
수립됐죠.
네.
1949년.
네.
그러니까 1949년부터 70년, 80년이면 언제예요?
50년이라고 봤을 때 7, 80년이면 거의 다 됐죠, 지금.
거의 다 됐죠.
예.
그때 제가 1992년도 그때 2년도 3년도 그때 대화를 나눴는데 2020년, 30년 그 정도 얘기하더라고요.
지금이 70년이야. 예.
지금 거의 그 사람 예언에 의하면 거의 목에 차 있는 거예요, 지금.
끝까지 가는.
시진핑 저렇게 지금 시진핑이 지금 저 권력을 유지하고 있는 것도요. 우리 중국 사람들의 어떤 게 있냐면 이 서구 열강한테 이렇게 단합하지 않으면, 우리가 손해를 보면서 단합하지 않으면 서구 열강한테 또 씹힌다. 지금도 미국한테 씹히고 있잖아요. 저거 시진핑이 지금 이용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단합을 하면서도 좀 잘 단합을 해야 되는데 제가 볼 때는 시진핑은 저거 유지하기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차라리 그 앞에 덩샤오핑이 만든 그 조직 있잖아요. 그 방법 서로 돌아가면서 이렇게 하게끔.
원래
지금 그걸 다 무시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시진핑. 1인 독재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10년마다 한 번씩 바꿔서.
저거를 계속 유지해야 되는데 유지 안 하고 지금 시진핑이 저렇게 하고 있는데 저렇게 되면 이제 어느 순간에 뻥 터지는 거죠. 이게 꽉 눌러서 참고 있다가 이게 점점 점점 하다가 이제 어느 순간에 터지는 거죠. 저 홍콩도 지금 터지려고 지금 막, 예? 홍콩 들썩이지. 또 그 다음에 신장 신장 위구르 그쪽도 지금
예. 신장자치구. 예. 거의 끝까지 갔죠.
거기 뭐 아우 너무 비폭력적으로 막 진압을 다 해버리고 이러니까 언제 터질지 모르 화약고예요 거기도. 거기다가 지금 중국 있죠. 처음에는 막 그 외국인들 들여오면 세제 혜택 준다고 이렇게 들어왔잖아요. 지금 거의 다 그 중소인들은 다 쫓겨났어요. 중국에서 외국인들 가가지고 사업을 할 수 없게끔 다 만들어버려요. 그러고서 이제 자기들이 한다고 이제 그러는 건데, 자기들이 하니까 지금 아파트도 분양 안 되고 지금 부동산도 난리가 점점점 썩어 곪아 터지고 있어요, 지금. 그러니까 우리 한국에 하는 정책을 봐도 그렇고, 이 대국이면 대국답게 해줘야 되는데, 뭐 그때 사드가 어떻다 뭐 그러니까 바로 그냥 막 중국 사람들 가는 거 다 통제해버리고 이랬잖아요. 그 시진핑 때 이루어진 일인데, 아유 저런 식으로 하면 저거 얼마 못 가겠다는 생각이 바로 드는데, 제가 그 92년도에 그분하고 얘기했을 때 7, 80년 지금 거의 다 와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은하기 양선하며 근데 여기에는 아까 제가 순임금이 사용을 처단한 그게 항상 뒤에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1차적으로는 은하기 양산에서 잘 정리가 될 수 있으면 무력을 쓰지 않는 게 좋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집기양단이 용기중호민하시니, 이 얘기입니다. 양단을 잡아서 백성들에게 그 중을 쓴다. 중을 쓴다는 게 뭐냐? 적중하는 요법을 쓴다, 이런 얘기입니다. 적중하는 요법. 그때그때 딱 맞는 해법을 쓴다, 이런 얘기예요. 중을 쓴다는 게 적절한 해법을 쓴다는 얘기예요. 이게 정치는 각 분야에서 막혀있는 부분들을 이렇게 풀어야 되거든요. 아, 근데 우리나라는 지금 뭐, 저 윤 대통령은 푸는 게 아니고 뭐 오히려 자기가 문제를 만드시는 것 같아. 푸는 거는 기대할 수가 없을 것 같아. 아, 사고방식이. 제가 이런 얘기하면 우리 집사람, 당신 찍어놓고 왜 그래? <laughs> 아, 찍어놓고서도. 근데 두 번 또 나오면 이재명이 또 나오면 나 이재명이 또 안 찍어, 난. 뭐 그런 얘기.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원칙이거든요. 첫째가 호문이 호찰 이연하시고, 둘째가 은하기 양산하시고, 셋째가 집기양단이 용기중어 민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호문이 호찰 이연은 요 뒤에 이제 나오지만은 어느 쪽에 해당되는 거냐면 지혜에 해당돼요. 지혜. 지혜로. 은하기 양선, 행에 해당돼요. 행. 집기양단이 용기중어미, 요건 이제 지행 겸비한 거죠. 자, 그런데 이 지와 행, 그 다음에 용기중어민. 요 세 가지는요, 전부 뭐를 전제로 하느냐? 이걸 전제로 해요. 그 통치자가 이게 확립되어 있다는 걸 전제로 하는 거예요. 이게 딱 확립되어 있어요, 통치자가. 그래서 제일 먼저 이게 확립된 사람이냐 아니냐는 뭐로 결정나냐? 그 밑에 재상들에 의해서 결정나요. 우리 맹자 순임금 편에 보면 순임금 딱 다섯 신하를 뒀다고 그래요. 다섯 신하. 훌륭한 다섯 신하. 첫째, 고요. 그죠? 고요가 뭐에 해당돼요? 재상에 해당돼요. 국무총리에 해당돼요. 두 번째는 농림부 장관. 농림부 장관이 누구예요?
직, 직.
직, 후직. 이분이 주나라의 선조라는 거죠. 이분 후손에서 주무왕, 주문왕 이런 분들이 나왔다는 거죠. 세 번째, 유명한 치수를 하신 우임금, 우임금 이 순의 신하입니다. 네 번째,
왜 맨날 하는데 기억이 안 나지?
불을 관장했던 분. 불. 그리고 건너뛰고요. 불을 관장했던 건너뛰고 또 한 분이 누구예요? 마지막. 윤리, 인륜을, 오륜을 펴신 분. 설, 아니.
아, 설.